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디아투도 이제 슬슬 끝물인 것 같습니다. 어. 오픈하고 처음에는 스트리머들 죽는 영상이나 이런 게 많이 돌아다니고 했었는데 음, 빠진 사람들 다 빠진 것 같고. 아, 피오이는 선택사항 없어. 왜 자꾸 피오이를 얘기를 해? 안 한다니까. <laughs> 안 해, 피오이. 아니, 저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좀 그러려니 하면서 듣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는데 계속 물어봐.
뭐였지?
뒤에 뭐 한 달 반짝 즐겼겠다. 피오이 하던 사람들은 원래 피오이 하던 거 하러 돌아갈 그런 시즌이지? 딱 그럴 시기네. 이것도 이제 하던 사람들이 하는 게임이지 유입이 거의 없어. 쌀값이 떡락해서 탈출했어요? 디아도 이제 쌀값 떡락했는데 어디로 탈출하게? 더 이상 탈출구가 없잖아. 뭘 로아가 할 게임이 없어서 해. 불과 진짜 딱 한 반년 전 분위기만 내가 얘기해줄까? 갓게임이라고 다 빨아제꼈어. 그 이 선생님 로아 안 하시나요? 이 선생님은 로아 안 하시나요? 아, 저는 별로 한국 게임 안 좋아해요 막 하면서 안 한다고. 클베 떼보고 안 합니다 막 얘기하는데 현질 요소도 없고 막 다른 게레지 게임이랑 달라요 막 하면서 막 물고 빨고 그냥 아우 현질 해도 되는데 없어도 충분히 할만해요 막 하면서. 지금 디아 출시 전에는 디아 자리가 로아였잖아. 근데 이제 로아 슬슬 다시 오르겠지. 디아에서 사람 빠지면 할 게 없어 디아가. 어제 몇 시간 했지? 한 열일곱 시간? 그 정도밖에 안 했는데 뭐 더 할 게 없어. 이십 년 전 게임이 다 그렇죠. 컨텐츠 없고. 로아 입장에서는 디아는 솔직히 장르가 완전히 다르고, 저거 뭐야, 스팀에서 지금 나온 거 외국 게임, 그게 한국 출시됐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왜? 로아도 해봐. 잘 만들어서 만렙은 찍어봐. 더 하든 안 하든. 클베도 해봤는데 되게 괜찮았어. 그때까지만 해도 뭐 과금 요소 없고 막 이런 거였는데 말이 안 돼 없다는 게. 한국 엠엠오인데.
음.
선생님들 남들 재밌게 하는 게임 욕하지 말고 각자 게임 하러 가자고.
그래, 자기 게임만 재밌게 하면 되는 거야. 자기 게임 어떻게 욕해. 레이드 게임은 나는 가장 짜임새 있게 잘 만든 레이드 게임은 와우도 아니고 그 데스티니, 데스티니가 최고였어. 와, 씨, 골 때리더라. 그거. 지금이야 공략 풀려서 상관없는데, 어. 레이드의 이제 묘미는 결국 협동, 힘을 합쳐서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 그걸 하지 않으면은 깰 수 없는. 근데 다른 이제 요새 레이드 게임들은 구멍이 뭐 하나 둘 있어도 충분히 깰 수 있게 만들어놨어. 근데 데스티니는 구멍 하나로 있으면은 이거를 못 깨게 만들어놨어. 그 레이드의 근본인 파티 내에서 병신과의 싸움에 가장 충실한 그런 게임이었어요. 아, 있으면 못 깨, 진짜. 아, 지금 로아도 그러냐? 그럼 로아는 충실한 거지, 레이드의 그런 근본에. 아니, 와우 신화 난이도 이런 거 말고. 와우는 그래도 일반 난이도는 상관없잖아. 데스티니는 그냥, 그냥 쉬운 난이도도 그래. 공략을 알면은 이제 쉽게 할 수 있는데 공략을 모른다면은 계속해서 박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어. 그걸 왜 유격이라 생각하냐? 게임의 난이도가 있고 어려우면은 도전하는 맛이 나고 그걸 깼을 때 성취감을 느끼는 거는 당연한 건데, 고생 안 하고 똑같이 강해지고 싶으면은 디아블로 쓰리를 하세요. 그만한 게임이 없어. 시간 안 들이고 공평하게 강해지는 게임은 디아 쓰리만 한 게 없어. 거래만 뚫린다고 디아 쓰리가 되는 게 아니라 디아 쓰리 거래랑 이걸 뚫려면은 세트템 위주의 그런 아이템 선정 방식이나 이런 걸 싹 다 갈아치워야 돼. 거래를 왜 해? 어차피 스마트 드랍으로 한두 시간 돌면은 세트템 다 맞추는데.
요즘 블리자드 만드는 게임 꼬라지 보면 디아사가 기대될까?
거의 그때 레저렉션 잘 만들었잖아. 응, 난 기대되는데 레저렉션 보니까. 운영이랑 서버가 개판이라서 지금 욕 나오는 거지 게임 자체는 잘 뽑았어요. 어. 언디셈버는 뭐 잘 나온 거는 딱 폰게임 기준으로 했을 때 잘 나온 거고, 디아나 피씨에 비빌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전혀 안 봤어.
사람들이 근본적인 원인을 무시하고 게임 품평을 하네. 하루종일 하고 재밌는건 주식이나 코인 불장에 시드 넣어둔 거 관망하는 거 뿐이야.